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찾아간 곳은 세종시인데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올해 65세의 이경자 씨. 지금은 건강한 모습이지만 작년에만 해도 그녀의 몸무게는 불과 50kg이었다는데요.
큰딸 결혼식에 친구들이 와갖고서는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나 많이 말랐다고. 그러면서 큰일 치르고 나서 병원에 한번 가보라고 해서 이제 큰일 치른 다음에 갔더니 당이 420이 나오더라고요. 그래 깜짝 놀라고서 그때부터 약 먹은 게 20년 동안 먹은 거예요.
그녀가 처음 당뇨를 알게 된 건 20년 전. 처음 약물 치료를 시작하곤 좋아지는가 싶더니 점점 복용량은 늘어만 가고 살은 계속 빠져만 갔는데요. 결국 인슐린 주사를 권유받자 더러 겁이 났다고 합니다.
그때는 좀 기운도 있고 젊었으니까 별 그래도 많이 안 올라가고 유지했죠. 처음에는. 하다 보니까 이제 오래 먹다 보니까 이제 당도 자꾸 이제 약을 자꾸 올려갈수록 당은 내려오지도 않고 한 20년 먹으니까 약도 안 들어. 이제 안 들고 이제 인슐린을 맞자고 하는데 내가 겁이 나서 이제 내가 나를 어떻게 찔러. 그래서 싫다고 하고 내가 맨날 집에 가 운동하고 온다고 하고 그렇게 하고서는 병원에 가는 날은 밥도 안 먹고 가서 당망이 나올까 봐.
하지만 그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당 조절은 계속 어렵기만 했는데요. 그러다 결국 몸에 이상이 왔습니다. 치아로 합병증이 온 것인데요.
이로 합병이 와가지고서 술술 빠져갖고는 다 이제 병원 다니면 이제 그 당 조절 해가면서 일을 다 해놓은 거예요, 이걸. 1년에 다 해서 한 번 가면 3개도 빼고 막 4개도 빼고 막 죽는 줄 알았지.
현재 이경자 씨의 이는 대부분 의치라고 합니다.
실제 지금 사모님 치아가 몇 개 남으신 거예요?
6개 있어요, 6개.
위 세 개 아래 두 개 아니야?
아, 위 4개, 아래 2개, 6개. 6개를 싸서 이제 일을 해놓고 먹고 사는 거지.
그런 그녀가 지금은 전혀 당에 대한 걱정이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현재 그녀의 당 수치는 몇일까요?
144. 144면은 140까지니까. 밥 먹고 나서 140까지.
그럼 정상이요.
봐요? 식후에 100에서 140까지가 정상이에요. 여기 수첩에 나왔어.
지금은 건강을 되찾은 그녀. 비결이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다름 아닌 인슐린 펌프 치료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불편할 줄 알았지 많이. 그런데 해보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그냥 자동으로 중간에는 들어가고 밥 먹을 때만 리모컨을 누르면 되고. 그러니까 불편한 것도 없고.
이제는 식사 시간도 즐겁기만 하다는 이경자 씨. 건강이 회복되자 자연히 입맛도 돌아왔습니다.
많이는 안 먹지요. 기름기는 안 먹고 된살만.
오늘의 메뉴는 돼지 목살구이.
한 6개월 적어보는 게 먹어야 돼요. 그래야 기운이 있어야지 이길 거 아니에요. 혈당을 이길 거 아니에요.
인슐린 펌프 치료를 받고 가장 좋은 점은 바로 먹는 것에 대한 걱정이 사라졌다는 건데요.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었던 고통에서 벗어나 지금은 누구보다 잘 먹고 누구보다 행복한 인생을 누리는 이경자 씨.
어떻게 살 좀 더 찔 것 같으세요?
아, 찌지.
잘 먹으니까 찌지.
몇 킬로가 목표예요?
아이, 최소한 60kg 잡아야지.
어머니 60kg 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아, 이뻐지지. 당연하지, 그거야.
지금도 이쁘잖아, 안 이뻐?
<laughs>
<laughs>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꾸 안 좋아지는 건강 때문에 식사를 거의 하지 못했던 때를 생각하면 지금 그녀의 건강한 모습이 가족들은 그저 감사하답니다.
이거 지금 50kg밖에 안 나갔어. 근데 57kg인데 시방 1년 동안에 57kg 많이 나간겨. 그래서 몸이 좋고 얼굴도 좋고 몸도 벌었잖아.
그러니까 50원 나가야지.
그래서 나는 아주 그냥 여간 좋지 않아. 시방.
소위 비쩍 말라 보는 사람마저 건강을 염려하게 하던 이경자 씨는 이제 누가 봐도 건강함을 되찾은 모습인데요. 건강이 돌아오자 활기를 되찾고 활기를 되찾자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는 그녀와 가족들.
겨울에 입으면 좋겠지, 뜨뜻하고?
마음에 드세요?
아, 마음에 들지.
<laughs>
뜨뜻하고.
부부의 환한 얼굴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실천하며 행복을 되찾은 이경자 씨 부부, 앞으로 더 건강하세요.